페니쿰을 하나씩 잘 다듬어서 모아주세요. 너무 긴 줄기는 가위로 잘라줍니다. 플라스틱 밀폐용기에 드라이 플라워 전용 알갱이 실리카겔을 바닥에 깔아주세요. 그 위에 페니쿰을 놓아줍니다. 실리카겔을 덮어주고 다시 페니쿰을 올려주세요. 실리카겔은 알갱이의 크기가 너무 크면 꽃잎에 상처를 줄 수 있어요. 반대로 입자가 너무 작으면 꽃잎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는데요. 그래서 적절한 크기의 입자로 구성된 드라이 플라워 전용 실리카겔이 꼭 필요합니다. 페니쿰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실리카겔을 덮어주세요. 뚜껑을 닫고 이 상태로 건조시킵니다. 2주가 지났어요. 건조시켰던 통을 열어 실리카겔을 부어줍니다. 밀폐용기 바닥에 실리카겔을 조금 깔아주고 페니쿰을 조심조심 다치지 않게 통 안에 모아 보관하면 페니쿰 드라이 플라워가 완성입니다.